내 딸 인감도장이 어디 있더라? 딸이 오기 전에 빨리 가지고 도망가야지.
나는 오늘 내 딸 집에서 도둑질을 했다. 평생 남의 물건에 손도 안 대고 잃어버린 지갑도 찾아주던 내가 칠십을 넘긴 나이에 친딸 집에 몰래 들어가 서랍을 뒤지고 인감도장을 훔쳤다. 파출소에서 경찰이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다. 아버님 왜 그러셨어요? 따님 집에서 훔칠 게 뭐가 있다고 나도 대답을 못했다. 입을 떼는 순간 눈물이 먼저 쏟아질 것 같아서 한참을 입술만 씹고 앉아 있었다. 딸이 그 옆에 서 있었다. 울면서 화난 얼굴로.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나는 스물아홉이었다. 그 작은 손을 내 손가락으로 꽉 잡고 병원 복도에 서 있는데 간호사가 웃으며 그랬다. 아버님 딸바보 되시겠어요. 나는 그 말을 별로 안 좋아했다. 바보라도 좋으니까 얘만 건강하게 크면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속으로는 다짐했다. 나는 얘 인생의 짐이 되는 아버지는 되지 말자. 스무 살 넘어서까지 딸아이 손에 단 한 번도 매를 대지 않았다. 대신 욕도 못했다. 딸이 사춘기 때 문 쾅 닫고 들어가 울어도 문 앞에서 한참 서 있다가 아빠는 거실에 있을게. 나오고 싶을 때 나와라 그 말밖에 못하는 아빠였다. 그러던 딸이 서른넷에 결혼을 했다. 남편 되는 자식은 성실해 보였다. 중소기업 과장이라는 말에 나는 괜히 어깨를 폈다. 우리 딸 좋은 데 가는구나. 결혼식 날 사위가 내게 허리 굽혀 인사했다. 아버님 걱정 마십시오. 앞으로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그 말을 믿었다. 딸의 행복은 이제 저 사람 손에 넘어갔다고 생각하면서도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다. 나도 나이가 들었고 여자 하나 지켜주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딸 부부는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전세로 얻었다. 나는 그 집 현관 비밀번호까지 외우고 있었다. 손주 봐달라고 하면 언제든지 달려갈 요량이었다. 아내를 암으로 떠나보낸 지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나에겐 이제 그 집이 거의 유일한 식구 있는 집이었다. 주말이면 김치며 찬거리 싸들고 가서 손자 녀석이 할아버지 배 위에 올라타고 말, 말, 하며 뛰놀 때마다 나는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다. 그런 집에서 내가 도둑이 될 줄 누가 알았겠나. 일이 꼬이기 시작한 건 사위가 회사를 그만두면서부터였다. 아버님, 요즘은 평생 직장 그런 거 없잖아요. 이 기회에 사업 한번 해보려고요. 처음에 나는 말렸다. 야, 너 애도 있는데 안정적인 게 좋지 않냐. 그러자 딸이 중간에서 건조하게 말했다. 아빠, 요즘 누가 평생 회사만 다녀. 오히려 사업해서 잘 되는 사람들도 많다니까. 사위는 프랜차이즈 카페를 차렸다. 점포 계약할 때 보증금 일부를 내가 보탰다. 나이 들면서 모아둔 거 조금 보태는 게 뭐 어때? 너희가 잘 되면 나도 든든하지. 그렇게 말은 했지만 사실은 언젠가 내 장례비로 쓰려고 모아두었던 돈을 슬쩍 깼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 선택이 우리 집안에 어떤 파도를 몰고 올지 몰랐다.
이 년 정도는 그럭저럭 버티는 것 같았다. 주말에 가게에 들르면 사위는 늘 바쁘게 움직였다. 아버님, 요즘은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요. 제가 직접 뛰어야죠. 그래, 건강 챙기면서 해라. 그런데 작년 겨울 이상한 낌새를 먼저 눈치챈 건 나였다. 딸의 얼굴빛이 자꾸 어두워지고 손자 옷이 하나둘 싸구려로 바뀌더니 집에 가면 전기장판만 달랑 켜져 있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물과 김치밖에 없었다. 야, 너희 왜 이렇게 먹고 다녀? 애가 뼈밖에 안 남았네. 그러자 딸은 억지로 웃음을 만들며 말했다. 다이어트 중이야, 아빠. 나도 그렇고 애도 이제 살 좀 빼야 돼. 손자가 옆에서 말했다. 엄마, 다이어트 아니야. 그냥 반찬이 이거밖에 없어서 그런 거잖아. 그 말이 농담인지 진담인지 알 수 없었다. 어느 날은 밤늦게 딸에게 전화가 왔다. 아빠, 혹시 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백만 원? 나는 잠이 확 깼다. 무슨 일인데? 딸은 대답을 잠시 머뭇거리더니 걍 갑자기 돈 들어갈 일이 생겨서 다음 달에 바로 갚을게. 그때부터였다. 한두 번이 아니었다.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백이십만 원. 액수가 점점 커졌다. 나도 정년퇴직한 지 오래라 큰 돈은 없었지만 그래도 적금 깨고 카드론까지 끌어다 주었다. 너 혹시 사위가 사업 실패한 거냐? 어느 날 대놓고 물었다. 그러자 딸은 처음으로 울음을 터뜨렸다. 아빠, 우리 망했어. 자세한 이야기는 이랬다. 코로나 이후 매출이 반 토막 났고 본사 로열티와 임대료는 그대로 나갔다. 카드 대금 막으려고 대출을 받고 그 대출 이자를 막으려고 또 다른 대출을 받다가 사위는 결국 사채에 손을 댔다. 어느덧 빚은 삼억이 넘었다. 근데 왜 이제 말하냐? 말하면 아빠가 또 자기 집 팔고 도와줄까봐. 그건 싫었어. 딸의 말에 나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몰랐다. 그래도 내 자식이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었다는 게 고맙기도 했으니까. 사위는 내 앞에서는 늘 괜찮은 척했다. 제가 어떻게든 다시 일어나 보겠습니다, 아버님. 남자라는 게 말입니다. 한 번쯤은 크게 벌어보고 싶은 꿈이 있잖아요. 나는 속으로 한숨을 쉬면서도 대놓고 욕은 못했다. 자존심 세고 예민한 나이에 사위에게 그만해라라는 말은 칼처럼 들릴 수도 있기에 차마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내가 그 집의 진짜 사정을 보게 되는 날이 왔다. 손자를 데리러 갔다가 우연히 집 앞 골목에서 숨어서 듣게 된 소리였다. 이 집이 담보로 충분하잖아요, 고객님. 사모님 명의로 대출 한 번 더 받으시면 이자도 줄어듭니다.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다. 현관문이 반쯤 열려 있어 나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사위와 양복 입은 남자가 거실에서 서류 뭉치를 펼쳐놓고 있었다. 그 옆에서 딸이 창백한 얼굴로 서 있었다. 사모님, 여기 보시면요. 인감도장하고 집 등기부등본만 가져오시면 바로 가능해요.
남편분 빚도 어느 정도 정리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죠. 이 집 담보로요. 남자의 말에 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안 돼요. 이 집은 안 돼요. 사위가 소리쳤다. 야, 제발 좀 현실 좀 봐. 지금 안 하면 우리 신용불량자 된다니까. 그러면 얘 학교도 옮겨야 할지 모른다고. 손자가 있는 방 쪽으로 눈길이 갔지만 아이는 다행히 헤드폰을 끼고 게임에 몰두하는 것 같았다. 딸은 울먹이며 고개를 저었다. 당신이 처음에 사업할 때 뭐랬어? 집에는 손 안 댄다고 했잖아. 이 집은 우리 마지막 남은 거라고. 사위는 얼굴이 붉어진 채로 서류를 탁 내려놓았다. 마지막 남은 거니까 쓰자는 거지. 생각 좀 해봐라. 나는 골목에서 주먹을 꽉 쥐었다. 들어가서 멱살이라도 잡고 싶었다. 너 내 딸한테 뭐 하는 짓이야. 그런데 이상하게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늙으니까 한번 내민 손을 걷어들릴 용기도 사라지는 모양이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내 집을 팔아 그들의 빚을 갚는 건 이제 의미가 없었다. 액수가 너무 커져버렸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딸과 손자가 지붕 잃지 않게 지키는 것뿐이었다. 그 지붕이 넘어가면 그 다음은 없다. 반지하, 원룸, 고시원 그런 데서 손자랑 딸이 지내는 모습을 상상하니 숨이 막혔다. 며칠 뒤 딸에게서 전화가 왔다. 목소리가 이상하게 가라앉아 있었다. 아빠, 내일 대출 받으러 은행 가야 돼. 지금 있는 돈으로는 택도 없어. 남편이 이 집 담보 잡고 대출 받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말끝을 흐리는 딸의 숨소리가 들렸다. 나도 무서워. 근데 아빠, 집 잃는 것보다 남편 잃는 게 더 무서워. 그 말이 나를 가장 아프게 했다. 딸은 여전히 아내였다. 나는 그때 비로소 인정해야 했다. 내가 아무리 딸을 사랑해도 그 아이의 마음 안에서는 아빠보다 남편이 먼저라는 사실을. 전화를 끊고 나는 한참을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이상한 생각에 스쳤다. 집을 지키는 방법은 도장을 없애는 거다. 아무 도장도 아무 등기부등본도 없으면 내일 은행에 가도 대출을 못 받겠지. 대출을 못 받으면 당장은 욕을 먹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이 집만큼은 지킬 수 있을 거다. 문제는 누가 그걸 하느냐였다. 사위? 절대 안 한다. 딸? 남편을 설득 못한다. 결국 남는 사람은 나뿐이었다. 그날 밤 나는 슬리퍼를 끌고 나와 편의점에서 검은 야구 모자와 싼 마스크를 샀다. 내 나이에 그런 걸 쓰고 다니는 건 영 어울리지 않았지만 심장이 쿵쾅거리는 걸 감추기 위해서라도 뭔가가 필요했다. 그 다음날 딸에게 전화를 걸었다. 지우 학원 몇 시에 끝나냐? 오늘은 늦어. 남편이 데리고 온대. 그래. 그럼 아빠는 오늘 안 갈게. 몸이 좀 안 좋아서. 아빠 요즘 안색이 안 좋긴 하더라.
약 드셨어? 어, 먹었다. 괜찮다. 거짓말을 하고 전화를 끊었다. 저녁 무렵 딸네 집 불이 모두 꺼지고 현관 앞 센서등만 깜빡이는 걸 근처 골목에서 지켜봤다. 아파트 일 층 출입문은 비밀번호가 있지만 나는 그 숫자를 알고 있었다. 손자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딸이 괜히 웃으면서 알려준 그 번호. 아빠도 우리 집 식구니까 알아야지. 손가락이 비밀번호 버튼을 누르는 동안 심장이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것 같았다. 띠릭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복도는 조용했다. 딸네 집 앞에 서니 문틈 아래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 같았다. 나는 귀를 대고 소리를 들었다. 티비 소리도 사람 숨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초인종을 살짝 눌렀다가 다시 손가락을 뒤로 뺐다. 아니지, 지금은 오히려 눌리면 안 되지. 열쇠는 내 손안에 있었다. 예전에 딸이 말했었다. 아빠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만들어. 아빠도 가지고 있어. 그 키는 내 지갑 속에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다. 나는 손을 떨면서 열쇠를 꽂고 돌렸다. 철컥 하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거실은 어둡고 조용했다. 휴대폰 플래시를 켜지 않고 손으로 더듬으며 스위치를 찾아 눌렀다. 작은 형광등 불빛이 켜졌다. 익숙한 소파, 식탁, 장난감이 어질러진 바닥. 이 집에서 나는 수없이 웃었고 수없이 설거지했고 수없이 방바닥에 누워 낮잠을 잤다. 그 공간에 오늘 나는 도둑으로 들어왔다. 딸이 말했었다. 집문서랑 도장 이런 건 다 안방 서랍에 넣어뒀어. 애 만지면 안 되니까. 나는 그 말이 이렇게 내 손을 움직이게 할 줄 몰랐다. 안방 문을 열고 들어가 서랍장을 열었다. 서랍 속에는 속옷, 수건, 잡다한 것들이 섞여 있었다. 아래 칸을 열자 내가 찾던 것들이 보였다. 파란 서류 봉투, 도장 케이스, 인감증명서 몇 장. 손이 떨려서 봉투를 집어 들지 못할 정도였다. 내가 이걸 가져가면 저 두 사람은 내일 은행에서 무슨 표정을 짓게 될까? 날 얼마나 원망할까? 생각이 머릿속을 휘저었다. 그 순간 서랍 한쪽에서 작은 액자가 눈에 들어왔다. 가족 사진이었다. 딸과 사위, 손자가 놀이공원에서 웃고 있는 사진. 그리고 그 옆에 내 사진도 끼워져 있었다. 손자가 내 목에 매달려 있고 딸이 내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 사진 속에서 나는 세상 누구보다 행복해 보였다. 나는 서류 봉투를 들고 액자를 한 번 더 보고 마지막으로 딸의 침대 위를 내려다봤다. 이 집의 시간들, 웃음들, 눈물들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그리고 나는 봉투와 도장을 품에 안고 뛰쳐나왔다. 현관문을 닫는 순간 어딘가에서 작은 점멸등이 깜빡이는 게 보였지만 그게 무엇인지 확인할 여유는 없었다. 나중에 알았다. 그게 현관 씨씨티비였다. 다음날 아침 딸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빠, 우리 집에 어젯밤에 누가 들어온 것 같아. 심장이 내려앉았다. 왜? 집문서랑 도장이 없어졌어. 서랍도 뒤져져 있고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고민 중이야.
그럴 리가. 설마 네가 어디다 옮겨놓은 건 아니고? 아니야. 분명히 거기 있었어. 그리고 현관 씨씨티비 보니까 나는 숨을 멈췄다. 거기 아빠랑 닮은 사람이 찍혔더라. 그날 오후 나는 파출소로 오라는 전화를 받았다. 딸이 신고를 했다기보다 관리사무소에서 씨씨티비를 보고 신고를 한 모양이었다. 파출소에 들어가니 딸과 사위가 먼저 와 있었다. 사위는 눈을 부릅뜨고 앉아 있었다. 딸은 울다 지친 얼굴이었다. 경찰이 내게 사진 한 장을 내밀었다. 씨씨티비에서 캡처한 화면이었다. 모자 눌러쓰고 마스크 쓴 남자가 딸네 집 현관을 열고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 다리가 풀리는 줄 알았다. 아버님 맞으시죠? 경찰이 물었다. 그 순간 딸이 벌떡 일어나 소리쳤다. 아빠 맞지? 왜 그랬어? 나한테 말이라도 하지. 왜 왜 도둑처럼 딸의 울음 섞인 목소리가 파출소 안에 메아리쳤다. 나는 그제야 입을 열었다. 미안하다. 그 말 밖에 나오지 않았다. 왜 그랬냐고요, 아버님. 경찰의 질문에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 집 지키고 싶어서요. 네. 그 집 아이랑 내 딸이 사는 집. 그 집 문서랑 도장 가져가면 내일 은행 못 갈 것 같아서. 그래서 훔쳤습니다. 도둑질 맞습니다. 사위가 책상을 내리쳤다. 지금 이게 말이 돼요? 우리 인생이 걸린 일인데 마음대로 도장을 훔쳐가요? 나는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내 인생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젊으니까. 근데 그 집 한번 넘어가면 얘랑 애는 어디 가서 살 거냐? 사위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우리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 아버님이 뭘 안다고 너도 알 거다. 집이라는 게 뭔지. 애 있는 집에 지붕 없으면 그 다음부터는 다 무너지는 거. 파출소 안 공기가 무거워졌다. 경찰이 조심스레 물었다. 아버님, 서류랑 도장은 지금 어디에 두셨습니까? 나는 천천히 품 안에서 구겨진 봉투를 꺼냈다. 도장 케이스와 등기부 등본이 들어있는 파란 봉투였다. 돌려주겠습니다. 근데 제발 이 도장으로는 대출 받지 말아주십시오. 딸이 그 봉투를 보는 순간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그리고 갑자기 의자에 털썩 주저앉더니 울음을 터뜨렸다. 아빠. 경찰이 말했다. 법적으로는 무단침입의 절도까지 해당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이긴 하지만 처벌 의사가 있으면 저희도 말끝을 흐리자 사위가 허리를 곧추세웠다. 그 순간 딸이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처벌 안 할 거예요. 사위가 놀란 얼굴로 딸을 돌아봤다. 야, 너 지금 제정신이야? 아버님이 우리 인생 망치려고 한 거야. 딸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우리 인생 이미 망가졌어. 당신 도박 시작했을 때부터. 피가 머리끝까지 치솟는 줄 알았다. 나는 사위를 노려봤다. 도박? 딸이 이를 악물고 말했다. 아빠한테 말 못했지. 창피해서. 사업이 아니라 사실은 도박이었어. 처음엔 소액으로 주식 코인이라더니 나중엔 인터넷 바카라까지 했어.
빚 대부분이 거기서 나온 거야. 사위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야, 지금 경찰 앞에서 그런 말까지 해야 돼? 딸은 고개를 끄덕였다. 해야 돼. 이제는 숨길 게 없어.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이 막혀 쓰러질 것 같았다. 평생 성실하게 살라고 가르쳤는데 내 사위가 그런 길을 간 줄 나는 끝까지 모르고 있었다. 그래도 나는 겨우 말을 이었다. 그래도 얘 아빠 아니냐. 너한텐 마지막 기회 줄 수도 있다. 근데 집은 안 된다. 경찰은 우리 셋을 번갈아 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가족끼리 잘 상의해 보시죠. 일단은 이건 경고 조치 정도로 마무리하고 문서와 도장은 따님께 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만 다시 이런 일 생기면 그땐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 파출소 밖으로 나오며 나는 딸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다시피 말했다. 미안하다. 너한테 말도 안 하고 이런 짓 해서. 딸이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아빠. 미안한 사람은 우리야. 아빠 몰래 이 지경까지 끌고 온 우리가. 사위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밤 딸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아빠, 오늘 집에 가지 말고 조금만 시간 줘. 무슨 의미인지 물어보지 않았다. 이틀 뒤 딸과 손자가 내 고시원 방으로 찾아왔다. 뭐야, 여긴. 딸은 좁디 좁은 방을 둘러보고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아빠 여기서 살았어? 뭐 지낼만하다. 옆방 아저씨는 나보다 더 좁은 데서도 잘만 사시더라. 손자는 괜히 신기한 듯 이곳저곳을 만지작거렸다. 우와, 엄청 작다. 비밀기지 같아. 대출 안 받았어. 대출 안 받는 대신 내가 야간 알바라도 할 거야. 남편은 오늘 치료받으러 갔어. 치료? 도박 중독 전문 상담센터. 나랑 애랑 같이 데려다 줬어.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말했어. 또 손대면 그땐 진짜 끝이라고. 나는 한참 동안 말을 못했다. 딸이 내 손을 꼭 잡았다. 아빠, 아빠 덕분에 나도 정신 좀 차렸어. 집이 중요한 건 알았지만 그걸 지키려고 사람을 잃을 뻔했어. 남편도 아빠도. 손자가 옆에서 말했다. 엄마, 그럼 이제 할아버지가 도둑이 아니라 영웅인 거야? 딸이 웃었다. 그렇지. 도둑은 도둑인데 우리 집 지키는 도둑. 나는 그 말에 코끝이 시큰해졌다. 야, 누가 도둑이래. 난 그냥 너희 집 문단속 좀 확인하러 간 거다. 딸이 장난스럽게 말했다. 그러면 지금 체포해야겠다. 허가 없이 남의 집에 들어간 죄, 그리고 평생 우리를 지키느라 자기 인생을 아껴 쓰지 않은 죄. 딸은 내 손을 꼭 쥐고 고개를 숙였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집에서 당당하게 살아. 숨어서 도둑질하지 말고 같이 문 열고 들어와. 나는 그제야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안도감이 올라오는 걸 느꼈다. 도장을 훔쳐 달아날 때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죄를 짓는 줄 알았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건 죄가 아니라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아버지 노릇이었다. 시간이 흘러 손자는 중학생이 되었다. 어느 날 역사 숙제를 하다가 물었다. 할아버지, 도둑질은 왜 나쁜 거야? 나는 잠시 뜸을 들이다 대답했다. 남의 걸 내 욕심 채우려고 가져가는 게 도둑질이지. 그럼 자기 욕심 안 채우려고 훔치는 것도 있어? 나는 웃으며 말했다. 가끔은 있지. 근데 그런 건 나중에 알게 된다. 훔친 사람이 진짜 지키고 싶었던 게 뭔지 알게 되면. 아이는 이해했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창밖을 내다보았다. 내가 목숨 걸고 지키려 했던 그 집 지붕이 저녁 노을에 물들어 있었다. 이제는 도장도 도둑질도 필요 없다. 딸은 스스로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되었고 사위는 다시는 도박에 손대지 않겠다고 매주 상담을 다니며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딸을 끔찍이 아끼는 아빠로 남아있다. 다만 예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는 훔치는 대신 맡기고 믿는 법을 조금은 배웠다는 것. 그래도 가끔은 생각한다. 만약 그날 내가 도둑이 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아마 지금쯤 우리 셋은 서로를 원망하며 다른 지붕 아래 흩어져 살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파출소에서 찍힌 그 씨씨티비 속 남자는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범죄자가 아니었을까? 딸과 손자가 웃으며 식탁을 둘러싼 어느 평범한 저녁, 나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린다. 그래도 한 번쯤은 잘 훔쳤다, 이 노친네야. 딸과 손주를 지키기 위해 도둑질을 해야 했던 아버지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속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주인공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나 여러분만의 생각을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영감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괜찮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